이거 무슨 촬영이에요?
큐피트에 나왔던 영상 댓글들 중에 좋았던 댓글을 이렇게 뽑아주시면 한 분에게 치킨을 드릴 거예요.
음. 음. 오, 치킨. 어, 예, 댓글이 되게 많네요. 실력 발휘님이 영주님 베이지 카키 차콜 세련된 여인이네요. 킹왕짱님이 얼씨 처음 들어보아요. 저도 그랬어요. <laughs> 큐피트의 화살님이 선글라스 쓰고 손 드는 모습 너무 귀여우시다. 네, 선글라스 써서 좀 용기가 났나 봐요. 백이성님이 와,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코튼캔디님이 터틀넥은 안 입었으나 폰 보느라 거북목입니다. 아, 되게 센스 있으신데요? 제가 이 중에 한 명을 고르면 치킨을 보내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네, 딱 한 분만.
딱 한 분? 아, 너무 어려운데? 그러면 저는 에이제이제이님의 오영주 보면 볼수록 이쁜 듯.
아, 안 돼!
아, 이거 너무 <laughs> 좀 이, 이 댓글이 마음에 드네요. 에이제이제이님한테 치킨 쏘겠습니다. 네, 앞으로 저희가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뽑아서 치킨이나 이렇게 기프트콘 많이 쏘아드릴 테니까요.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